사람의 살을 파먹는 벌레가 미국에 나타났습니다. 신세계 나사벌레 New World SCREWWORM. 이름부터 섬뜩하죠. 이 벌레는 소, 사람 피부 속에 알을 낳죠. 부화한 유충 수백 마리의 구더기가 살을 파먹으며 자랍니다. 그들의 입은 드릴처럼 피부를 뚫고 들어가죠. 그래서 이름이 나사벌레입니다. 최근 미국 메릴랜드에서 올해 첫 인체 감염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환자는 중남미 여행 후 귀국한 인물로 알려졌는데요. 나사벌레는 현재 중앙 아메리카에서 북상 중. 가축 감염 피해만 이조 원대에 달할 것으로 미국 농무부는 추정합니다. 피부 밑에서 꿈틀대는 살벌한 침입자. 그들은 최근 멕시코에서도 발견되어 경각심을 일으켰죠. 감염되면 심각한 감염과 상처로 사망하기도 해 공포스럽기만 합니다.